남성분들 같은 경우에 이제 이렇게 좀 막연하게 머리를 좀 기신 분들이 많은데, 그렇다 보니까 이제 본인의 좀 스타일을 못 찾고 좀 이것도 아닌 저것도 아닌 스타일을 좀 많이 하고 다니세요. 눈썹이나 이렇게 이마 같은 경우 보면은 눈썹도 진하다 보니까 이걸 좀 드러나게 됐을 경우에 이제 지금과 좀 달리 좀 더 남성적이고. 혹시 어떠세요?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저도 좋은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킹스턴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이제 before after 컨텐츠를 좀 찍어 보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이제 저희 킹스턴에 입사하고 싶어 하는 청년들이 굉장히 많아졌는데요. 그 중에서 좀 유독 돋보이는 청년이 하나 있었는데, 해병대에서 원래 미용을 하지 않았었는데 제 채널을 우연히 보고 킹스턴에 입사하는 것이 꿈이고 목적이 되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특별히 한번 만나보고 대화를 나눴는데 굉장히 성실하고 이제 해병대 갓 전역해서 진짜 열정이 가득한 친구였어요. 근데 이제 성실하고 굉장히 열정이 가득하지만 약간 제가 봤을 때 아직은 킹스턴이랑 좀 어울리지 않는 그런 외모가 있어서, 그래서 제가 좀 뭔가 체인지를 해주고 싶어서 옷도 좀 제공을 해주고 헤어스타일도 좀 이렇게 바꿔주려고 오늘은 이제 그 친구를 모델로 해서 before after 컨텐츠를 찍어 보려고 합니다. 한번 그 친구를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시겠습니다. 네, 지금 이 친구인데요. 이제 킹스턴에 입사를 하게 되면 웬만하면 제가 헤어스타일을 이렇게 바꿔주는 편인데, 오늘은 제가 이렇게 지금 다리가 이렇게 다쳐서 지금 일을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의상을 해주고 저한테 이제 디자이너 테스트를 봐서 합격한 이번에 디자이너가 된 제이쌤이 있는데, 제이쌤이 오늘 머리를 담당을 하게 될 것입니다. 제이쌤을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킹스턴에서 디자이너 테스트를 합격해서 디자이너로 데뷔하게 된 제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제이쌤이 머리를 좀 뭔가 너무 지금 동글동글하고 좀 전체적으로 스타일이 좀 약간 좀 아쉬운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이쌤이 머리를 잘 해주시면 제가 옷까지 딱 해서 한번 스타일을 완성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킹스턴 디자이너 제이입니다. 오늘은 이제 새로 입사하게 된 직원분 머리를 해드릴 건데, 혹시 머리 하고 싶은 스타일 있으세요?
사실 제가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 뭔지 몰라서 오늘 제이 선생님이 해주시는 어떤 머리든 그냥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일단 머리를 봤을 때 일단 이쪽이 좀 많이 부하죠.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 이제 군대를 이제 전역하고 나서 이렇게 좀 막연하게 머리를 좀 기신 분들이 많은데, 그렇다 보니까 이제 본인의 좀 스타일을 못 찾고 좀 이것도 아닌 저것도 아닌 스타일을 좀 많이 하고 다니세요. 그래서 오늘 세균님 같은 머리도 보면은 일단 전체적으로 많이 좀 동글동글하죠. 약간 곱슬기도 있으시고, 약간 두상도 이렇게 만져보면은 약간 좀 나와 있으세요. 그렇다 보니까 이게 조금 더 극대화돼 가지고 전체적으로 그리고 많이 좀 둥글둥글해요.
그래서 눈썹이나 이렇게 이마 같은 경우 보면은 눈썹도 진하다 보니까 이걸 좀 드러나게 됐을 경우에 이제 지금과 좀 달리 좀 더 남성적이고 더 트렌디한 느낌을 낼 수가 있어서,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학생 같은 이미지를 좀 벗어나서 약간 좀 남성스럽지만은 그렇다고 너무 좀 과하지 않고 부담스럽지 않고 약간 좀 트렌디한 진행을 해드리겠습니다. 사실 이렇게 자르고 보니까 되게 이쁜 두상을 가지고 있는데, 아까 감고 상태에서 머리를 기르다 보니까 많이 좀 둥글둥글한 이미지를 갖고 계셨는데 이쁜 두상을 가지고 계세요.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네, 이제 다운펌을 헹구고 나왔는데요. 이제 아까와 달리 머리가 아까는 되게 부했었는데 지금 많이 슬림해졌죠. 그래서 이제 오늘 이 모델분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남성스러운 느낌을 좀 잡아드릴 거라서 숏 가일 스타일로 좀 메인 스타일을 좀 잡아드릴 건데, 근데 요즘에는 좀 이제 트렌디한 좀 드롭컷 스타일도 많이 하기 때문에 드롭컷 스타일 먼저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숏 가일 스타일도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스타일링은 이제 포마드를 써서 마무리 해드릴 건데요. 포마드를 쓰게 되면은 좀 더 트렌디하고 좀 더 특별한 느낌을 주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거울을 보시면서 자신에게 제일 멋있는 스타일을 자유롭게 찾으면 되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네, 이렇게 손쉽게 드롭컷 스타일도 가능하고요. 네, 이제 메인 스타일인 숏 가일 스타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숏 가일 스타일 넘어가는 것도 정말 간단해요. 이 한쪽 넘길 부분만 이렇게 뒤로 넘겨주시고 이쪽 머리도 살짝 정리만 해주시면 정말 간단합니다.
네, 이렇게 이제 오늘은 드롭컷 스타일이랑 이제 숏 가이 스타일 한번 해봤는데 혹시 어떠세요? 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처음에 되게 부시시했는데 머리도 슬림해진 것 같고 다양한 스타일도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원장님께서 이제 의상이 좀 준비가 되신 것 같으니까 한번 의상을 입어보시고 한번 사진 한번 찍어볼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